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 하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전원주택과 다른 점은 1인 라이프를 위한 아주 특별한 전원주택이란 점입니다. 혼자 사는 인구가 점점 늘어가는 추세인 요즘 같은 시대의 미니멀 라이프에 딱 맞는 그런 집입니다. 총 4채를 분양하고 있는데요. 한 채는 이미 분양이 완료되었고 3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미니멀하지만 주차장, 정원, 테라스, 텃밭 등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대지 30평, 건평 12평의 원룸 복층 구조입니다. 1층에는 거실 겸 주방 공간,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긴 폭으로 되어 있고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인덕션과 세탁기가 기본 옵션입니다.
또한 욕실에 비데도 설치되어 있네요. 2층은 넓게 방으로 크게 쓰셔도 되고 파티션을 나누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